디지털 세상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알아보는 인포맥스D. 오늘도 디지털 literacy를 위해서 명확한 정보와 새로운 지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한국의 철강 산업을 대표하던 포스코그룹이 2차 전지의 열풍을 탔습니다. 올해 시가총액이 20조 넘게 불어나면서 카카오그룹을 제치기도 했는데요. 이 2차 전지 열풍은 계속될까요? 2차 전지의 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안나 유안타증권 연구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연구원님 요새 바쁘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정신이 좀 없네요.
<laughs> 네, 2차 전지가 작년 정도부터 굉장히 핫해졌거든요.
네.
네.
네, 2차전지 작년에도 핫했지만 사실 뭐 한 2년 전부터도 핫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지금 정책적으로 미국의 IRA가 등장을 하면서 항상 중국과 이렇게 경쟁하는 구도로 가고 있었는데 미국의 시장을 우리나라한테 열어준다 이러면서 더 지금 호황으로 지금 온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렇다 보니까 계속 이제 일정이 있으신 상태고 바쁘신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좀 2차 전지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혹은 나 2차 전지 이제 좀 알고 싶다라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몇 면을 쉽게도 좀 깊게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차 전지라고 하니까요. 1차 전지도 있나? 왜 2차 전지지? 3차 전지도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2차 전지라 함은 충전을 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전지, 저희 건전지 같은 거 이제 배터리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네.
저희 스마트폰도 충전해서 또 사용하고 지금은 뭐 <laughs> 내장형이기는 하지만 그래서 저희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2차 전지 하면은 뉴스 이렇게 딱 보시면 리튬 이온 배터리다라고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네. 네. 네.
그 말은 충방전을 하는 물질 자체가 리튬 이온이 왔다 양극재부터 음극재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충방전을 하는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1차 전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건전지, 네, 한 번 쓰고 버리는 건전지고 2차 전지는 충전이 가능한데 여러 방식이 있는데 리튬 이온 전지 같은 경우에는 그 방식을 이용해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한 번 쓰고 버리는. 그렇죠.
네, 네,
충방전을 하는데 물질이 리튬 이온이 되기 때문에 리튬 이온 배터리가 되는 거죠.
네. 어디에 가장 많이 쓰이나요?
지금은 원래는 IT 기기에 가장 많이 사용이 됐었는데 지금 이 2차 전지 열풍을 불러일으킨 거는 사실 전기차죠.
네.
그래서 그렇죠. 지금 아직까지 봤었을 때 전반적으로는 IT 기기나 아니면 태양광에 쓰이는 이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이런 쪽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전기차, 네. 네. 네.
지금 본격적인 성장률을 가져오는 곳이 바로 전기차 쪽 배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기차가 사실은 지금은 미국이 발표한 내용을 보니까 2032년까지 전기차 신차 판매를 67%까지 늘리겠다.
네.
그게 작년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거의 10배 수준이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전기차의 날개는 더 달릴 것 같거든요.
네, 당연하죠.
네.
저희 그 전까지는 미국의 지역별 매출 비중이라고 하면 globally 거의 중국, 유럽 제외하고는 굉장히 미미했던 지역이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작년에 이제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IRA 정책이 이제 등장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전기차 시장을 미국 내에서 확대시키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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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중국 공급망을 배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기차 시장 자체도 이제 미국 내에서 가파르게 성장을 이끌겠다라는 게 이제 미국의 드디어 정책적으로 밝혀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IRA가 이제 미국에서 세부 법안이 발표되는 게 최근이었는데 IRA가 있을 거다, 그리고 세부 법안이 어떤 내용일 거다가 굉장히 중요했던 게 우리 산업하고도 관련이 있었기 때문이잖아요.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죠.
네. 어떻게 좀 보셨어요?
사실 되게 법안이 나오게, 세부 법안 나오기 이전에 이제는 전체적인 윤곽이 나왔던 건 2022년 8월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2022년 8월에 처음에 등장을 했을 때에는 이렇게 가득 채워진, 그러니까 지분 중심으로 봤었을 때 중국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요 시장을 어떻게 정책적으로 막아낸다는 것일까?
네.
과연 이게 미국에서 우리가 원하는 만큼 예산을 채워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요.
네.
이번에 이제는 가이드라인 이후에 이제는 나왔죠. 세부 법안 자체가 이제 3월 31일 날 나오게 되었는데 오히려 구체적으로 이제 중국을 정말 배제하는 이런 분위기까지 가게 되었고요.
네. 세부 법안이 나왔죠. 네. 네.
정말 정책적으로 많이 배제를 하겠구나 이런 분위기로 가게 되었고, 사실상 좀 AMPC라고 해서 저희 세액공제되는 부분에 있어서 상한선은 어느 정도지라는 의구심이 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을 제시를 안 하면서 오히려 이게 상한선이 제시가 되는 순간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는 전부 다 미국 내에서 생산 시설을 확대를 하게 하고 결국에는 들어오는 수혜는 없는 거 아닌가, 예산은 생각보다 확보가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분위기였었는데 오히려 지금 현재 미국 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걸로 보면은 상한을 다 열어주는 분위기입니다.
네. 네, 네.
어떻게 됐든 건설 부지 비용도 10년 국채금리로 굉장히 저렴하게 조금 빌려준다든지 아니면은 세액공제, 지금까지 얘기 나왔던 셀 쪽은 셀을 미국 내에서 만들게 되면은 킬로와트당 35불, 그리고 모듈 들어오면 10불, 그래서 45불 얘기된 게 이미 회계 처리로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소재 부품들 원래 분리막 전해기론 쪽은 들어가지도 않았었는데 그 부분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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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전체적인 배터리 2차 전지 쪽에 대한 서플라이 체인들이 미국 내로 들어올 수 있도록 전부 다 포함이 되면서 어찌 보면은 우리가 우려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국내 기업들한테는 수혜를 가져오는 시장이 아닌가.
수혜를 가져오는 시장이 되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 제가 조금 인상 깊었던 부분 중에 하나는 그 광물이나 이런 것들을 중국 거 쓰지 못하게 할 거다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런 내용들은 포함이 안 되면서 일단 당분간은 우리는 우리 그 원자재를 가지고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네. 우선 광물은 아니고요.
네.
지금 양극재 부분을 이제 저희 양극재다 하면은 양극 활물질이 있고 그리고 뭐 알루미늄 박과 같은 이런 전극도 있고 도전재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2022년 8월까지만 하더라도 양극재 막 약간 이렇게 되면서 이게 뭐 양극재 기업들도 미국 내에서 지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이 됐었는데 이번 세부 법안을 통해서 이걸 좀 나눠놨죠.
네. 네. 네.
그래서 양극 활물질, 지금 우리가 양극재 기업이라고 불리우는 이런 기업들은 이제는 FTA를 체결한 국가에서 수출을 해도 된다.
네.
이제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걸 보면 잘못하면 이제 전구체나 이런 부분들, 광물에 대한 부분들이 일정 부분 중국 시장 쪽을 오픈해 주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 미국도 이제 생각을 한 거죠.
네. 네. 네.
전체 이제 upstream 쪽에서 광물 쪽에서 보면 리튬, 니켈 이런 것들 너무 중요한데 이거를 완벽하게 다 막아버리면 본인들이 그만큼 충족해 줄 수 있는 생산량이 안 나와요.
네. 안 나오니까.
예, 그래서 처음에는 룸을 좀 열어주면서 너희들한테 이제 시간을 좀 줄게 <laughs> 이러면서 천천히 좀 끌어올려서 최종적으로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비율이 올라갑니다.
네. 네.
그래서 양극재 내에서도 지금 전구체는 중국과 이렇게 지분을 가지고
네.
JV를 통해서 조달받을 수 있는 어느 정도 이런 룸이 열렸지만 앞으로는 계속적으로 타이트해지면서 실제로 광물에 대한 부분은 대부분은 이제 미국 내에서 생산이 되는 그런 메탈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좀 큰 그림을 그려서 이제 미국이 법안을 내놨다 이렇게 봐야 되겠군요.
그렇죠.
예, 본인들은.
큰 걸음이라기보단 당장 해줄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으면서도 본인들한테 유리하게 갔다라는 설명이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지금 사실 그 용어 중에 좀 어려운 용어들이 나와서 정리를 좀 하고 갈게요. 2차 전지 관련해서 양극재, 양극활 이런 것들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양극재가 나오고 음극재도 나오고요. 관련 기업들도 있을 거고요.
네.
이게 다 따로따로 생산이 되는 겁니까?
네, 그렇죠.
네.
저희 이제 크게 이제 배터리 셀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아까 리튬 이온이 나와서 충방전을 하는 시스템이 리튬 이온 배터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네.
그럼 충방전을 할 때 리튬 이온이 나오는 곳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갔다 나오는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나오는 곳이 바로 양극재 쪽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양극재에서 덩그러니 리튬 이온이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리튬 이온이 나올 만한 이런 활물질을 형성하고 있는 기업을 우리는 양극 활물질 기업이라고 하고요.
네.
여기에서 이제 양이온이 나오게 되면은 저장해 주는 곳이 필요해요. 그래서 양극재 안에서도 이 양이온을 저장을 해주는 알루미늄의 소재를 가지고 사용하는 전극이 들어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플러스 극이 있고 마이너스 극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마이너스 극이 있는데, 네.
그래서 이제 알루미늄 네, 맞습니다.
양음이 그 의미군요. 네.
그래서 이 활물질이 나오면 거기서 양이온이 나오면은 이제 알루미늄 박으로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리튬 이온이 나온 다음에 중간에 이제 물 같은 곳을 헤엄을 쳐서 그게 바로 전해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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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헤엄을 치는데 치고 가다가 불순물이 끼어들면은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한번 걸러주는 장치, 분리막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필터를 통해서 한번 걸러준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곳이 음극재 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음극재도 양극재 쪽하고 마찬가지로 음극활 물질하고 이제 전극은 이제 구리 전극을 사용을 하죠.
네.
이제 동박을 사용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뭐 물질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공장 그런 것들이 우리 기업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건가요? 대표적으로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전체적으로 다 하고 있죠.
네.
지금 요 소재들을 다 일일이 가져와서 전체적으로 이제는 조합을 시키는 셀을 만드는 기업이 우리가 지금 대표적으로 시가총액이 굉장히 큰 LG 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 이노베이션 안에 있는 SK온 요런 기업들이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그 안에 이제 서플라이 체인으로 들어가서 양극재 쪽이다라고 하면 양극 활물질로 이제 포함되는 쪽이 포스코 케미칼, 즉 포스코 퓨처엠이죠, 이제는.
네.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L&F, 코스모 신소재 요런 기업들, LG화학도 여기에 들어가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알루미늄 전극으로 들어가는 알루미늄 양극재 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이제는 삼화알미늄, 롯데알미늄 이런 알루미늄 기업들이 되는 거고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전해액으로 이제는 리튬이온이 나와서 물로 헤엄쳐 나가는 이 전해액에 들어가게 되면은 엔캠, 솔브레인 이런 기업들이 있고 그 안에 들어가는 첨가제 않은 천보, 후성 같은 기업들도 있고요. 분리막하고 있는 이제 필터를 통해서 통과를 시켜줘야 되니까 SKIET, WCP 이런 기업들도 있고 음극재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음극 활물질 쪽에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이 국내에서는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이제 동박 쪽에서는 SK 넥실리스, SKC 안에 있는 자회사고 솔루스 첨단 소재 등등이 좀 있습니다.
네.
일진 머티리얼즈 이런 식으로요.
네. 지금 그 말씀하신 기업들만 해도 굉장히 많은데 이 기업들이 전체 그 전 세계 시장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네.
사실은 중국 기업들이 굉장히 점유율을 크게 가져가고 있었고요.
네.
우리나라 기업들도 중국 기업들의 supply chain을 많이 이용을 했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양극재 쪽은 그래도 국내 supply chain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는 했었는데 중국의 이제 양극재의 원재료인 전구체나 이런 메탈 쪽은 전부 다 중국 쪽에 치우쳐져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달라졌죠. 이제 미국의 IRA가 등장을 하면서 중국의 공급망을 배제해야지만이 크레딧을 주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전부 다 이제는 국내 기업들로 점유율을 끌어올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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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국내 기업들이 실제로 그 IRA를 통해서 수혜를 받게 될 예정이고 지금까지도 조금 좋은 흐름을 탔다라고 이제 보면 되는 거군요.
네, 본격적인 흐름을 타게 된 거죠.
네. 네, 여기에서 2차 전지 이렇게 물질 설명을 쭉 해주셨는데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물질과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산업 이 분야라고 하면 어디가 있을까요?
우선은 핵심이 된다라고 하면 셀 기업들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소재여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셀 전체의 비중 중에 40%의 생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양극재 쪽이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주가 흐름도 보시면은 포스코 퓨처엠이라든지 아니면 에코프로비엠 이런 쪽이 주가 급등이 굉장히 이제 급등이 심한데 다 양극재 기업들이에요.
네. 네.
그래서 우선 당장은 미국의 IRA가 정책적으로 이제 들어서게 됐고 여기에 있어서 셀 기업들이 우선 중국 공급망을 배제하고 제일 먼저 채워야 되는 게 바로 생산비 비중의 40%를 차지하고 있는 양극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는 이제 여기도 되게 깊게 들어가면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다 이야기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고 그냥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양극활 물질 쪽에서 이제 포스코 퓨처엠이나 에코프로비엠이 하고 있는 니켈 함량 80%짜리 양극재 쪽이 아무래도 비중이 가장 큽니다.
네. 음.
그래서 우선은 이쪽을 먼저 채우고 그다음에 약간 소량으로 들어가는 NCMA 95%짜리라든지 이런 LNF가 하고 있는 이런 소재들도 지금 계속 이제는 수주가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네. 음. 네. 그 관련해서 그 양극재 기업으로 이제 포스코 퓨처엠을 꼽아주셨잖아요.
네.
저희가 이제 오프닝에 소개드릴 때 포스코 그룹이 2차 전지 열풍을 탔다. 사실은 정유라든가 이쪽 그 철강 산업 쪽으로 포스코 그룹이 굉장히 강세였다가 이게 2차 전지도 포스코 그룹이 해? 이제 이렇게 됐었거든요. 거기에 흐름을 준 게 포스코 퓨처엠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양극재의 supply chain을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네.
<laughs> 되게 많아요. 너무 많은데 사실 2차 전지 산업을 딱 경계를 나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래서 저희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이 양극재 쪽이 가져오는 원재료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전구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근데 이 전구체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기업들은 삼원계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삼원계라 함은 세 가지 이제 합성물이 합성이 되어 있는 건데 NCM, 니켈, 코발트, 망간, 그리고 NCA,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요게 제일 많이 사용이 됩니다.
네. 네. 네.
요게 바로 전구체 기업들이 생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걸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할까요?
네.
리튬 이온 배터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리튬은 필요해요.
네.
어디 중국에서 만들든 우리나라에서 만들든 리튬은 핵심이고, 우리나라 기업들은 니켈, 코발트, 망간, 뭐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여기에서 니켈이 비중이 계속 높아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광물 메탈이 리튬하고 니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거를 중국 공급망을 배제를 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누가 그나마 할 수 있을까?
네.
포스코홀딩스가 리튬하고 니켈 사업을 원래 이제 철강 베이스를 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서 가장 활발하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upstream 단이라고 하면은 이 메탈 쪽이라고 하면은 중국 기업들을 메인으로 많이 봤다면 미국 IRA 이후로는 국내에서 어떤 기업들이 도대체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라고 찾아봤을 때 그 중심에 좀 포스코 기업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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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는 그 LG, SK, 삼성 이런 그룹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건가요?
근데 이제 광산 쪽을 하기에는 LG나 SK 이런 쪽은 정유화학 쪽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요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LG 쪽 같은 경우는 화학 베이스이기 때문에 오히려 배터리 소재나 아니면은 뭐 조금 더 들어간다고 해도 이 화합물 합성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광물 다음인 뭐 전구체나 요런 쪽으로부터 시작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LG 쪽 계열은 배터리 소재 쪽을 정말 그 대부분을 이제 관할을 우리가 하겠다라고 LG 화학이 그 부분을 하고 있는 거고, 최종적으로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배터리 셀까지 제조를 하는 요런 라인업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미들에서 downstream까지가 조금 LG 그룹이 차지를 하고 있는 거고, 그거는 SK도 좀 유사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SK는 LG 화학 쪽보다는 그렇게 광범위하진 않지만 그렇게 좀 라인업을 같이 타고 있는 상황이고, 포스코 쪽은 워낙 이제 광산 쪽에 그 기본 베이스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upstream 단에 많이 치중을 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뭐 리튬이나 니켈 같은 이런 메탈, 그리고 뭐 전구체, 거기서 뭐 음극활물 쪽에서 흑연, 뭐 이런 메인 되는 원재료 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서서 이제 포스코 얘기를 계속 해주셨고, 삼성이나 LG화학, LG나 SK 쪽은 조금 결이 다른 분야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올해 초에 포스코 그룹하고 삼성 SDI가 손을 잡았잖아요.
네.
이 부분은 그럼 어떤 부분에서 손을 잡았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다 upstream 단 때문이죠.
네.
국내에서는 upstream 단을 큰 자본력을 가지고 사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 부분의 조건을 맞춰줄 수 있는 기업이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네.
그래서 그 중에서는 사실 가장 규모가 큰 게 포스코 쪽이기 때문에 국내 배터리 셀 기업들은 삼성 SDI를 제외하고도 국내에서는 포스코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 SDI도 포스코 그룹에서 이제 수주를 해서 공급을 받는 거군요.
네, 우선은 포스코 퓨처엠하고 10년간 40조 계약, 양극재 계약을 맺었는데 요걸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은 원래 삼성 SDI는 에코프로 BM하고 대부분 JV를 맺으면서 양극재를 조달을 받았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미국 쪽에 딱 들어가서 미국에부터 2025년부터 양산이 될 텐데 그러면은 그 미국 내에서 원하는 조건을 맞춰줄 기업으로 공급망을 늘려야 유리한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에코프로비엠 하나의 sole vendor로는 이게 공급량을 다 맞춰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떤 기업한테 한 번 더 손을 내밀어야 될까라고 봤었을 때 어쨌든 미국 내에서는 upstream 단도 중국을 배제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그걸 맞춰줄 수 있는 요 수직 계열화가 잘 되어 있는 게 지금 앞서 말씀드린 포스코 홀딩스 쪽이 되는 거죠. 그래서 포스코 쪽에서 리튬, 니켈도 가능하고 전구체 쪽까지 나오면 포스코 퓨처엠의 양극재를 사용을 했었을 때 이 조건들이 전반적으로 맞춰지는 거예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sole vendor 체제는 못 가고 dual vendor로 가야 되겠는데 어디랑 손을 잡을까 하다가 이제 포스코 퓨처엠과 하게 된 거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해 그리고 올해 포스코 퓨처엠이나 에코프로비엠이 상당히 주식이 <laughs> 많이 올랐잖아요, 주가가.
네.
근데 주가가 오른 것도 이제 그런 흐름 속에서 영향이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연구원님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연구원님은 주식이나 이런 흐름, 경제 흐름을 보기 위해서 2차 전지를 좀 열심히 파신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제 흐름을 봤을 때 우리나라 그 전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어느 정도 강세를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건지까지.
네.
네.
정말 근데 미국의 IRA가 큰 역할을 하긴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광산을 가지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광산부터 아니면은 그 메탈에 대한 가공 기술, 이 원재료단이 지분 확보가 좀 많이 되어 있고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배터리를 만들 때도 저렴하게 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네.
왜냐하면 기술 이야기를 할 만한 여지들이 너무 많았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전체적인 글로벌 전기차 침투율이 10%를 넘어서기 시작하고 그러는 순간 이제 기술적으로는 어느 정도 성숙 단계에 도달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런 단계에서는 가격이에요. 그런데 이 가격을 중국과 가격 경쟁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메탈 쪽도 메탈 쪽이지만 전체적인 인건비, 전력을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경쟁력을 갖긴 쉽지는 않은 구조입니다.
네. 그럼 우리나라하고 좀 이렇게 경쟁, 중국 말고요. 좀 경쟁이 될 만한 또 다른 국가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가격 경쟁 면에서요?
아, 없죠. 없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없죠.
근데 이제 중국이 워낙 크게 이렇게 생산 능력도 크게 늘리고 처음부터 전기차 시장을 이끌기 위해서 광산이라든지 이제 본인들 중국 광산을 제외하고도 뭐 칠레라든지 뭐 아니면 코발트 쪽에 있는 콩고라든지 이런 데도 지분이 전부 다 자금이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그쪽을 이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이용을 한다 하더라도 중국 내 기업들보다 경쟁력을 갖기는 어려웠던 거예요. 하지만 미국이라는 시장이 열렸고 미국이라는 시장이 열리게 된 계기도 이제 향후에는 리튬 중심으로 정치적인 관계가 계속 엮여져 갈 텐데 뒤늦게나마 정책적으로 막아내서 미국이 본인들도 경제적 패권을 장악을 하겠다라는 게 본인들의 핵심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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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 보니까 중국 공급망을 전부 다 배제를 하고 나니 남은 곳은 우리나라 아니면 일본인 거죠.
네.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나라가 훨씬 경쟁력이 있고 가격 경쟁력 측면도 있지만 기술 경쟁력 측면이라든지 전반적인 그 마케팅 측면이라든지 이런 게 우리나라가 훨씬 뛰어나거든요.
그러게요. 일본 같은 경우는 사실 최근에 이렇게 등장하는 기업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되는, 네, 네, 비교되는, 네.
굉장히 소극적입니다. 많이 보수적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심지어 이번에 미국 쪽에서 일본하고 이제 일본 쪽은 FTA 체결 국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수혜를 볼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딱 본인들 라인업만 들어가요. 이게 굉장히 국민 그 나라의 성격 자체가 좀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정말 큰 시장이 사실 우리나라 내수 시장이 작긴 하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중국은 내수 시장이 크다 보니까 그게 가능했던 건데 우리나라한테 어찌 보면 미국이라는 내수 시장이 좀 열린 게 아닌가 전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네, 확실히 뭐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크고, 네. 네. 그러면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하신 그 셀, 소재, 그리고 원자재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세 개, 원재료 쪽 세 개의 분야로 나눌 수 있는데 가장 단기적으로는 가장 수혜를 볼 그 분야가 어디라고 봐야 될까요?
원재료 쪽, 예. 우선은 소재입니다.
네. 네.
우선은 그러니까 셀 쪽이 가장 수혜를 많이 보겠지만 셀 쪽이 우선 당장 공급을 많이 해놔야지 양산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소재 중에서도 양극재 쪽이 가장 시급해요. 그래서 이미 주가로도 많이 반영이 되었고 이제는 뭐 한 내후년 것까지 이제 가격은 다 끌고 와서 주가로 다 급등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이게 우선은 소재 쪽에서는 양극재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생산비 비중 높은 분리막 이렇게 차례대로 좀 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일각에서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지금 시가총액 1위가 삼성전자인데 이제 한 향후 10년 뒤에는 LG 에너지솔루션이 시가총액 1위로 치고 올라갈 거다. 삼성전자를 뒤집을 거다. 왜냐하면 전기차가 이렇게 많이 보급이 되고 그러면 그만큼 배터리도 많이 필요할 거니까. 어떻게 보세요? 진짜 우리나라 1위 기업이 LG 에너지솔루션이 될 수도 있을까요?
이건 그때그때 이제 1년 1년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초창기 때 섣부르게 판단을 <laughs> 하면은 크게 좀 리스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한 2년 전부터 또 계속 나왔던 얘기가 완성차 기업들의 셀의 내재화예요. 그리고 이게 기본적인 이제 반도체나 요런 배터리 쪽의 성격을 좀 보면 배터리 쪽은 어떻게 하면 가격을 저렴하게 어느 정도 기술이 되고 어느 정도 안정성이 보장된다면 가격을 저렴하게 넣는 게 핵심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 위주의 가격 전가가 가능한 반도체 쪽하고는 기본적인 결은 조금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완성차 기업들이 지금은 내재화를 해봤자 굉장히 경제성이 안 나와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네. 아직까지는 기술이 그만큼 가격을 다운시킬 만한 그 뒷받침이 안 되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라인 공정 자체도 너무 수동적인 게 되게 많아요.
네.
아직 수작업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해소되기 위해서 지금 우리나라의 LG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SDI도 완전 자동화 장비를 서서히 들여놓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완전 자동화 장비를 들여놓고 수율 잡는 데까지 사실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
네.
근데 그게 언제가 됐든지 간에 잡히기 시작을 하면 완성차 기업들은 내재화를 시도한다든지 내재화를 하지 않으면 이제 가격 압력을 많이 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겠죠.
네. 네.
그래서 그때쯤에는 시총이 넘어설 수 있을지는 저는 아직까지 판단이 좀 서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는 지금 우리 세계 배터리 시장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가격이 문제가 될 거고 국내에서도 기업의 시가총액이 뒤집히려면 결국에는 가격의 영향을 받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계시는 거군요.
향후에는 그렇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배터리 가격이 계속 내려가기를 원하면서 테슬라 쪽에서도 이제는 내재화, 건식 전극 공정 여러 가지 공정의 효율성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흐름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쭉 봤을 때 일단 전기차 2032년까지 신차로 많이 판매를 할 거라고 하고 그래서 향후 한 10년? 적어도 한 7년 정도까지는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만 갈 거다. 주가도 오르고 기업들이. 근데 이제 이게 미국에서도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좀 움직이고 이러다 보면은 이런 가격도 기술이 늘어나면서 내재화가 되고 이렇게 되면 가격도 다운되면 또 2차 전지 시장도 좀 뭐랄까요? 평준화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시점에 오게 될 수도 있는 건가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은 근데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선 당장 한 3, 4년, 한 3년 정도는 그 이후는 또 다른 기술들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한창 달릴 때예요.
네. 네. 네.
지금 한창 미국 내에서 올라올 때고 전체 전기차 침투율로 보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10% 정도밖에 글로벌 침투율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 멀었거든요, 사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거 향후의 것을 전부 다 지금 다 반영하겠다 이러면서 10년 후에는 이렇게 되지 않을까?
네.
그럼 이 시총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아.
이렇게 판단하는 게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네.
하지만 지금 당장은 성장의 가도에 오른 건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게 작년부터 숨가쁘게 앞서서 말씀하신 건 한 2년 전부터 계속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고 작년에 더 숨가빴고 올해부터 더 숨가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달려야 될 때 3, 4년은 이라고 설명을 해주셨고 우리 연구원님도 계속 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포맥스D 벌써 마쳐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영상을 보신 후에 궁금하신 점이나 개선해야 될 점이 있다면 유튜브 연합뉴스 경제TV 채널을 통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포맥스D 아나운서 강래원입니다. 더 많은 실시간 경제 뉴스와 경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